아니지.
따라라라 따란따 따라 따라라라
아니, 만식이왔어요. 어떻게 했어요?
따란따 따라.
제가 기다려.
기대돼요.
그 시골에서 잡아줬던 애구나.
아, 귀여워.
살살 만져. 엄마가 만식이로 하지 이름을.
좋아. 만식이 좋아.
아, 내가 지우고 싶은데.
왜 만식이 좋지? 문 닫아 조용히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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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<laughs>
이제 약간
아니야, 이게 앉는다고 앉진 않더라고.
너무 귀엽다, 지금.
어떡해, 듣지도 않고.
<laughs> 좋아.
울타리가 이렇게 쳐졌습니다.
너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 들어가 있어.
아니, 제일 중요한 축구도 제치고 지금. 나 너무 행복해.
들어가 보게 해볼까?
나 지금 이거 꾸민 집도 잘 모르겠어. 만식이.
만식?
만식이에요, 만식이.
만식?
촌스럽죠, 이름이.
만식?
만식이 안녕. 아니.
만식이왔어요.
만식이 안녕. 약간 시골의 자부종처럼 생겼지만
그리고
굉장히 귀여운 말티푸랍니다.
집을 여기로 사용하자.
귀여워. 왜 저래?
<laughs> 같이 가.
아, 진짜 짱기 너무 어떡해? 배변 패드를 깔아야 돼.
첫 번째 레슨.
자, 첫 번째 레슨.
강아지는 생명체야, 알지? 이 울타리에서 이 강아지 괴롭히면 돼, 안 돼?
안 돼.
안 돼.
얘한테 최선을 다하게 해야 돼. 그리고 얘가 접종을 6번을 해야 돼. 그래서 병원을 6번 가서 주사를 6번 맞을 거고, 얘 중성화 수술도 해야 돼. 얘 암컷이거든?
응.
그래서 그 6개월이 다 지나야지 산책도 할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쉬아는 잘 들어.
응.
쉬아는 저 패드에서만 하게 할 거야.
응.
그래서 지금 배변 교육이 안 돼 있어서 엄마가 지금 패드를 깔아놨는데 앞으로 계속 여기다가 쉬아를 하게 할 거고, 점점 패드를 없애서 패드를 하나만 놓을 거고, 앞으로 쉬든 응가는 다 이 패드에서 하게 할 거거든.
응. 응. 응.
그렇게 교육을 할 거야.
응.
그러니까 너네들이 잘 협조해야 되고, 얘 이름은 이제부터 그리고 만식이야. 그리고 김하윤 너의 동생이야. 잘해줘야 돼, 안 잘해줘야 돼? 너랑 6살 차이나 나는데 막대해야 되겠어, 잘해줘야겠어? 그치? 앞으로 우리 잘해보자.
응.
다섯 가족.
응.
화이팅!
파이팅!
자, 손 모아. 약속해.
아, 친구한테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야, 야, 코 맞았다, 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